황영웅, 지난 5월 말 4개의 연속 광고 계약 체결. MBN 대표 감탄, 언젠가 황영웅이 내 최대의 적이 될 줄은 몰랐다. 설운도 작곡가, 황영웅 축하 드디어 그날이 왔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황영웅 소속사에서 가수 복귀 소식을 알린 후 황영웅은 그야말로 매스컴 폭발을 일으키며 지금 가장 핫한 트로트 신인 가수 중 한 명입니다. 황영웅 역시 지난 3개월 동안 고생한 뒤 팬들에게 보답하고 싶었지만 언론과 관객들에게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을 줄은 몰랐습니다. 그러나 황영웅의 복귀로 인해 MBN 사장은 정기적으로 많은 내부 회의를 열었습니다. 그 이유는 톱7 불타는 트롯맨의 콘서트가 아직 매진되지 않은 데다가 황영웅의 컴백 소식 이후 심지어 티켓 판매 상황이 악화됐기 때문입니다. 오늘 황영웅의 소속사는 더욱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지난 5월 말 황영웅은 4개의 연속 신규 광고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앞서 MBN 사장은 황영웅의 현재 성공이 전적으로 불타는 트롯맨 덕분이라고 밝혔지만 이제 황영웅은 정반대임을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MBN 대표의 행보는 황영웅 팬들의 분노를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그 이유는 황영웅의 스캔들이 프로그램에 영향을 미칠 것을 우려해 황영웅에게 불타는 트롯맨에서 자진 하차를 선언하도록 강요한 것이 MBN 사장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계약을 위해 황영웅은 MBN과 탑세븐 불타는 트롯맨이 이들 브랜드와 정식 계약을 아직 맺지 않았기 때문에 공정하게 경쟁했습니다. 황영웅의 컴백은 브랜드들이 황영웅을 영입하기 위해 연락을 취할 정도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당시 MBN 대표도 언젠가 황영웅이 자신의 최대 적이 될 줄 몰랐다고 말해 충격을 안겼습니다. 황영웅의 소식에 팬들은 축하하고 있으며 많은 선배님들도 황영웅을 축하해 주셨습니다. 설운도 작곡가는 드디어 그날이 왔다고 황영웅에게 가장 먼저 축하를 보냈습니다. 저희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팔로우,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에서 황영웅의 최신 소식을 팔로우하세요. 듣기 주셔서 감사합니다.